안녕하세요, 눈목입니다. 피파17 선수커리모드 제172화입니다. 172화 스코틀랜드전으로 시작을 하겠는데, 지금 세 팀이 1승을 하고 나머지 세 팀은 1패를 거둬서 지금 순위가 별로 좋지가 않죠? 네. 스코틀랜드를 상대로 1승을 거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1패를 거둔 두팀 반드시 1승이 필요한 아주 중대한 상황을 맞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과연 잉글랜드가 스코틀랜드를 첫승제물로 삼을 수 있을지 일단 국가 연주입니다. 스코틀랜드의 국가 연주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잉글랜드의 국가 연주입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스코틀랜드, 오른쪽이 잉글랜드입니다. 스털링. 자, 다이어에게 다시 한번 스털링. 슛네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어 여기서 오우 아 골키퍼가 지금 잘 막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위기는 끝난게 아니죠 딱네 다행히도 잘 막았네요 그리고 예 네. 홀 게이트가 걷어냈네요. 마리커스가 슛. 오, 네, 시원하게 때려봤는데 막혔네요. 네, 골키퍼가 잡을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네 서로 미루다가 코너킥을 내줬습니다 일단 서로 미루다가 슈팅을 내줬는데 말이죠 아 다행히도 막았습니다 이번엔 좀 높네요 계속되는 스코틀랜드의 공세잘 막아야죠. 그로스 일단 걷어냈습니다. 스코틀랜드, 아 다행히도 아무도 맞춘 사람 없었네요. 아, 버틀랜드는 오늘 바쁘네요. 다행히도 좀 위험한 태클이 있었는데 패널티킥을 안내줬습니다 마르커스가 여기서 슛아 로즈가 잡아냈네요 아 지금도 스코틀랜드의 공격이 너무 위협적이네요 좋아요 스털링 아 그러나 스털링 몸싸움에서 밀리네요 마리커스가 아 지금 패스를 하려는데 좋아요 뺏었어요 슛 아, 아쉽게도 빗나가고 맙니다아 굉장히 야속한 상황인데요 아, 지금은 좀 좋지 않은데 스털링. 마르코스가 슛. 아, 지금은 또 걷어냈네요. 스털링. 아, 오노마. 욕심이 좀 지나쳤어요. 첫 코너킥. 여기서 네, 스털링 걷어낸 잡아냈긴 했는데 말이죠 슛 여기서 슛 들어갔습니다 예 마르코스가 아 극적으로 득점에 성공을 했네요 라이벌 스코틀랜드의 꼴망에 세개 넣었습니다. 아, 내내 시달리다가 결국엔 이렇게 해내네요. 주도권을 내내 내줬지만 마르커스 강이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점수는 1대0입니다. 아, 지금은... 네... 제대로 수비가 되지 않는 동안 슈팅을 내줬네요. 패스 차단을 못하고 있어요. 어... 아, 지금 존스... 뭐하는 건가요? 코너키, 골키퍼까지 나온 이런 중요한 상황... 일단 걷어내야죠. 어, 여기서... 네... 좀 재밌는 상황이 나왔으면 하는데 막아버렸네요. 네... 잉글랜드가 지난 벨기에전의 패배의 아픔을 뒤로하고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네... 마르커스강은 평점 8.2를 받았고요. 아... 굉장히 힘든 경기였습니다. 예! A매치가 끝나고 다시 한번 리그 경기가 재개가 되었습니다. 네, 아스날이 웨스트보르미치를 만나네요. 네, 마르커스 강이 A매치 스코틀랜드전 득점을 통해서 자신감을 찾았으면 하네요. 그럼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웨스트보르미치 알비온과 아스날의 모스 경기가 열리게 됩니다. 네. 지금 아스날은 승리가 필요한 상황인데 말이죠. 웨스트브루미치를 맞이해서 얼마나 좋은 경기를 펼칠지가 관건이겠네요. 네, 지금 네. 경기가 이제 곧 시작이 되려고 합니다. 경기 시작입니다. 일단 슈팅을 때려봤는데 어림도 없었네요 웨스트 브루미치 일단 여의치가 않은데 측면 여기서슛아 골키퍼 와 미치가 너무 가까웠습니다

일단, 체인벌리. 아, 지금은 너무 급하게 찼네요. 오야 이거 헤더슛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다시 한 번! 네, 이거 막아내야죠. 아 지금은 아무도 경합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아 이건 좀 약한 슈팅이었긴 하지만 이건 아니었죠 좋아요 마르코스가 뛰어가요 크로스 여기서 슛 뛰었습니다 간만에 택배 크로스가 나오네요 케빈 살라자르의 득점이 나오고요 야, 이거, 크로스로 도움 올린 게 얼마만입니까? 네. 아스날 선수들이 기뻐하고 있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올렸어요. 빈틈으로 잘 올렸어요. 셀라자르가 득점으로 연결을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살라자르의 득점으로 점수는 1대 0이 됩니다. 반칙 아니죠? 그러나 부상으로 경기가 중단이 되었습니다. 네, 공은 먼저 건드렸네요. 은바페에게 맞은네요 샤카 마르커스가 슛 아하 지금은 네잘 못찾네요 이거 좋아요 마르커스가 슛 들어갔습니다 와 네, 어그로를 잘 끌었고, 이게, 샤카의 득점으로 연결이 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오, 이게, 차단이 안 되면서 이 그대로 좋은 찬스가 이어졌고, 마음 놓고 세게 때리더니, 이렇게 득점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득점은 없었지만, 이동을 올리네요. 차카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점수는 2대 0입니다. 아님. 좋아요, 여기서 잘 내줬고요. 여기서 헤딩! 아, 지금은 골키퍼에게 밀렸네요. 네. 마르커스 강의 이 도움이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평점 9.3을 받았고요. 네, 득점이 없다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좋은 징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간만에 챔피언스 리그로 가게 되었습니다. 네, 아스날이 발렌시아, 행크 말메와 한 조네요. 참고로 말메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질라탄의첫 프로 팀이기도 하죠. 네. 스웨덴에 있는 팀이기도 하고요. 네, 이런저런 팀들이 벌써부터 경기를 치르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벨기에의 복병, 행크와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간만에 챔피언스 리그 경기입니다. 드디어 아스날 들어오고 well, 첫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아스날과 행크의 경기 yeah. 보내드리겠습니다. Yeah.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에서 열리죠. Yeah. 네, 챔피언스리그 이번에도 만만치 않은 팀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발렌시아와 말뫼도 있죠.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아스날, 오른쪽에 행크입니다눈 앞에 여기서. 크로스 올립니다만, 아슬아슬하게 걷어내네요. 코너킥 상황입니다. 일단, 걷어내네요. 오, 공간 열려이려고 해요? 다행히도? 오, 막았어요? 막았어요? 아, 베일린이 마지막까지 잘 막았습니다. 하지만, 코너킥 상황. 입니다. 샤카가 일단 커어냈습니다 Really t r 다시 한번 루카스에게 여기서 오, 힐킥으로 득점하려고 했지만 잡혔네요. t 아! 슈팅 타이밍은 좋았는데 좀 높았네요 코너킥 코너킥 상황에서 어떻게 갈지 헤딩 오 이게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걷어냈네요 슛어 이거 힘을 너무 줘버렸네요 good 아제규샤의 결정적인 공격이 있었는데 여기서 막혔네요. 슛슛아 지금 온몸으로 막아내고 있네요. 자 코너킥. 네. 수비진이 잘 막고 있네요. 반칙 아니죠? 마르코스 강! 슛! 들어갔습니다! 네. 마르코스 강의 챔피언스 리그 득점. 정말 오랜만에 나온 거죠? 네잘 침투를 했고 오프사이드 트랩을 뚫어내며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골키퍼가 나섰지만 어림도 없었죠. 챔피언스 리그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마르카스 강의 득점으로 아스날이 1대1로 앞서갑니다. 여기서 오우 네 이거 좀 트래핑 과정에서 좀 실수가 있었네요 크로스 베이린이 막아냈습니다 어 코너킥 골키퍼까지 나왔어요 여기서 일단 걷어냈습니다 아, 지금 골키퍼가 돌아가고 있느라고 경기가 지연이 되고 있네요. 일단, 잡아냅니다. 탱크를 1대0으로 이겼습니다. 아스날은 평점, 아, 승점 3점을 챙겼고요. 네. 간만에 챔피언스 리그에서 득점을 한 마르커스가 평점, 평점 8.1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번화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놀먹이었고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유튜브 채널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여기서 물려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